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도 질문 좀 답변 드리려고 하는데, 이분은 지방 이식을 하고 싶어서 질문을 올리셨어요. 제가 지금 질문을 좀 읽어보면, 원장님, 제가 허벅지에서 지방을 뽑고 싶은데 허벅지에 셀룰라이트가 많아서 먼저 아디포, 튠바디, 프리즈 등의 고주파 및 초음파로 지방을 녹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셀룰라이트가 섞인 지방세포를 녹인 후 지방을 뽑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셀룰라이트가 있어도 제 몸에 오래 살았던 지방이 더 좋은 지방인가요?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셨어요. 요즘에 이런 거 보면 참 많이들 아세요. 저도 이거 아디포, 튠바디, 프리즈 이런 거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고주파나 초음파로 녹이는 기계에 대해서는 저도 알죠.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그런 기계의 상품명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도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이거를 말씀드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, 우리 몸이라는 거는 뭔가가 들어가서 작용을 하고 찌르거나 하여튼 뭘 빼기거나 녹이거나 뭘 하든 간에 한번 건드렸던 부분은 전부 흉터 조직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셀룰라이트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흉터입니다. 이게 우리가 살이 찌면서 확 늘어났다가 늘어나면서 조금씩 조직이 찢어지죠. 그러면서 다시 줄어들었을 때 그 흉터가 남은 것을 보통 셀룰라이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이 셀룰라이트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흉터 조직이 좀 있다는 얘기고, 거기다가 이 셀룰라이트를 없앤다고 해서 이런 고주파나 초음파 기계로 지방을 녹이게 되면 그쪽은 전부 흉조직으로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쪽은 지방보다는 그런 흉조직이 더 많은 부위로 바뀌는 것이고, 그렇다고 하면 그쪽에서 뽑은 지방들은 이식할 때 별로 좋은 지방들이 아닙니다. 지방은 우리가 지방이 많아야지 흉조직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섞이면 결국은 생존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지방세포를 녹인 후 뽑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은 셀룰라이트가 있어도 제 몸에 오래 살았던 지방이 더 좋은 지방인 거 물어보셨는데, 둘 중에 선택하라면 당연히 지방세포를 녹이기 전에 이식할 지방을 채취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단 지방을 녹이는 작업을 하게 되면 그쪽은 거의 흉조직으로 바뀌고 지방보다는 흉조직이 훨씬 많은 부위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안 건드렸던 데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저희가 지방이식을 할 때 지방 채취를 하는데, 예전에 지방을 한번 채취했던 부분에서 다시 빼게 되면 지방세포보다 이런 흉조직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은 한번 지나갔다 나오면 아, 흉조직으로 바뀌는구나. 그런 쪽에 있는 지방은 조금 더 퀄리티가 떨어지겠구나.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좋은 질문 답변 이런 거 참 좋은 질문입니다. 이런 좋은 질문들 제가 꼭 답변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